준비됐어? 네. 알았어. 콩받아. <laughs> 다시. 콩받아라 콩받아라 니콩 내콩 콩받아라 테린이 콩받아라. 얍! 예.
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테린이 콩 받았다. 콩 받아라, 콩 받아라.
니콩 내콩
콩 받아라. 엄마 콩 받아라야?
<laughs> 잘 던져줘야지. 다시.
뭐?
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엄마 콩 받았다. 준비됐어?
네.
콩, 아이고. <laughs> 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콩 내콩 콩 받아라, 테린이 콩 받아라. 야! 와, 잘
잡았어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테린이 콩 받았다. 콩 받아라, 콩 받아라. 매콩 땡콩 콩 받아라, 엄마 콩 받아라.
쫙 잡았어. 콩 받아라, 콩 받아라.
아니!
니콩. 아, 맞다. 콩 받았다, 맞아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. 니콩 내콩 콩 받았다. 엄마 콩 받아. 아, 아니네.
테린이 콩 받아라.
엄마.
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콩 내콩 콩 받아라, 테린이 콩 받아라. 무릎을 잡았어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테린이 콩 받았다. 아이고 잘해. 콩 받아라, 콩 받아라. 니코 빙코 콩 받아라, 엄마 콩 받아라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엄마. 콩 받았다. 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콩 내콩 콩 받아라, 테린이 콩 받아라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테린이 콩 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코 니코 콩 받아라, 엄마 콩 받았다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엄마 콩 받았다, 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콩 내콩 콩 받아라, 대린이 콩 받아라, 야. 콩 받았다, 콩 받았다, 대린이 콩 받았다, 콩 받아라, 콩 받아라, 니코 엄마 콩 받아라. 아, 잘했어.